오늘 눈 오는 날 익산 오일장 눈 겁나 내린다. 누나도 저는 레이 타고 달려요. 집에 어떻게 가냐, 레이 타고. 난리 났다. 와, 여기 전부 다 이렇게 다 여기 상설시장이라 붙어있네. 어? 나 여기 어 저번에 왔었는데. 강주 송정시장 오일장. 어, 맞죠? 어.
여기까지 왔어요?
네, 전주야시장 갔다가 왔어요. 아, 이거 오랜만에 이거 하나 먹을까? 저번에 강주 송정에서 먹었는데 맛있긴 하던데 저거. 먹을 게 좀 약하네. 아, 백반집 열었어요? 백반? 사천 원이라고요, 백반집이. 오, 야, 백반 사천짜리는 가자. 이거 유튜브 각이다. 와, 사천 원짜리 백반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예, 백반 하나만 주세요. 오, 이게 사천 원짜리가 있다고? 사천짜리 한번 봅시다. 어떤 게 나올지. 아이, 별거 없어도 사천 원이면 요즘 시대에 사천 원에 어예 먹어요, 다. 어, 거울에 내보이니까 피티에스디 오네, 이거. 거울아, 거울아, 누가 뚱뚱하니? 아, 와, 반찬. 여섯 가지 반찬이네. 메뉴판은, 아, 메뉴판은 없대요, 여러분들.
없앴어요.
백반 이거.
왜 그러냐면 평일날 장사를 안 한 게 장날만 조금 합니다.
네. 네, 없, 없앴대, 없앴대. 장날만 한대.
제가 아픈 거예요.
네. 아, 몸이 안 좋으시군요.
예, 몸이.
와, 뭐야, 고등어, 주, 고등어도 줘요?
예.
사천 원인데 고등어 주네?
고등어가 아니라 조기.
조기를 주네, 사천 원인데. 뭐야?
당부합니다.
여기 조기 두 마리나 주셨어, 조기를. 그리고 시래기국에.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잡으세요.
감사합니다. 야, 사천 원 백반 죽인다. 밥도 많이 주셨어. 조금만 달라 했는데.
비가 오면
많이 주는 거 아닌데 조금 주라고 조금 줬네요.
음.
내가 찍어줘요?
음.
그래.
맛있다.
부부가 창고로 향합니다.
쓰레기고 이거 저기 배추 껍데기.
생선도 쪼기
힘든 지름길 없는 모습입니다.
사천 원에.
부부에겐
이거는 뭐 하면 조만할 때부터 배웠지.
음.
이거 옛날에 옛날에 그 집을 이거 이걸로
맛있다. 와.
를 서로
맨날 건강식을 못 먹었는데 건강식부터 시작하네.
왜 그래요?
와, 김치가 죽인다.
일만 해갖고
묵은지 죽인다.
<laughs> 언제? 이제부터 계속 그래요. 그런데 왜 아무 소리 안 하고 있구나.
일단 시골 밥상 갈게요.
일도 하던
요즘 사천원 이래 못 먹죠?
이거 붙이고 해야지.
예.
음.
약효도 없는 그냥 반찬.
여기 장날만 여신데. 음. 맛있다. 와, 나물 봐봐. 음. 음. 네. 얘 가성비 죽인다. <clears throat> 맨날 기름진 거 먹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먹으니까 죽입니다.
풍부하게 해놔야 막.
어머, 진짜 죄송한데 김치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예, 그럽시다.
왜 리필되는 거 맞죠? 김치는.
예?
김치는 리필되죠?
다 돼요. 밥도 되고 다 돼.
와, 사천 원에 다 돼요.
예, 다 돼.
어머니 국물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와, 감사합니다. 사천 원에 와, 미쳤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맛있어요. 어머니 혹시 쪼기 하나 더 달라 하면은 그 돈 더 받나요?
어머.
어, 진짜 안 받는다고요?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만.
잡사.
예, 밥도 조금만 더 주세요.
응.
뭐야? 아, 알았어. 매너 할게요. 아, 이제, 이제 더 안 먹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시청자들 더 먹지 말래, 이제. 어, 두 개나 주셨어. 뭐야?
잡사.
예? 두 개나. 잘 먹을게요, 어머니. 안 남겨요.
예, 잡사요.
예.
음.
그래도 꺼서 먹는다.
와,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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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일장만 연다는데 진짜 맛있다. 그냥 반찬은 야채인데 나 이건데 진짜 진짜 맛있다. 가격도 뭐가. 시장 안에 식당이에요. 좀 이따 보여줄게요. 아, 진짜 음식 다 맛있다. 나 야채만 이렇게 있는데 거의 생선이랑 얘 밥 많이 먹은 거 처음이에요. 태어나서. 진짜 배부르게 잘 먹는다. 사천 원이에요, 진짜.
응.
아까
밥값도 올리지 한, 한 팔 년 됐어. 밥값 삼천 원 쓰겠어.
밥값 아 원래 삼천 원이 있는데요.
응.
어머님 이거 만 원 받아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커, 아니 왜요 왜요?
큰일 나.
커피 한 잔 드세요. 아, 그러면 뭐 하나 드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 네, 네, 갈게 갈게 갈게.
아니, 아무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clears throat> 아니 받아야 돼요.
아니, 무슨 큰일 나.
왜 왜 왜 왜 왜 왜 큰일 나?
아니야. 규칙이, 규칙 있어, 우리 집도.
아, 뭐 규칙이 있어요.
많이 파세요.
아니, 저거, 저거.
맞다, 뭐, 아, 예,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와. 와, 여기 주막집. 주막집. 여기 시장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합시다. 까베기 얼마죠, 그때?
한 봉지 오천 원, 보나스도 오천 원, 까베기도 오천 원.
한 봉지, 한 봉지만 주세요, 까봉지. 예, 맛있거든, 이거 그때. 강주에서 먹었는데.
응, 광주에서 막.
예, 허겁지겁 먹었지. 옥수수로 해서.
마스터 엘엘님, 용아 화이팅.
하나는 내 손에 주세요.
네.
내가 먹어야. 옥수수 진짜 맛있어, 이거. 저거 먹었는데. 와.
지금 서비스.
서비스 준다고, 이거.
먹는 거.
뭐, 사장님한테 혼난 거 아니에요? <laughs>
저도 광주에서 보고 또 여기서 보네.
아, 반가워요, 진짜.
인연인가 봐요.
예.
인연이네.
그러니까 강주 송정 오일장에서 봤잖아, 우리, 맞죠? 음. 정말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네.
뭐야?
수고하세요.
나 고생하세요. 어머님, 돈 안 받아서 시청자들이 이거 내 쪼기 네 개 먹었다, 이 드리래. 금방 구웠어요. 야, 도넛, 도넛.
그걸 왜, 아니, 그걸 왜 줘? 아이,
왜 줘요? 시청자들이 내 쪼기 네 개 먹었다고 내보고 양심 있으면 이거를 뭐라도 드리라 해갖고 <laughs> 국도 많이 먹고 밥도 많이.
아니요.
아예, 아예 받아줘, 받아줘.
아니요, 미안해서.
내가 미안해서.
아이고.
많이 파세요. 건강 챙기고요. 갑니다. 내가 경상도 사람이잖아. 근데 전라도 음식이 진짜 웬만하면은 진짜 다 맛있다. 공갈 안 치고. 사장님 혹시 튀김 이거 얼마예요?
김말이 다섯 개 이천 원이에요, 이건.
다섯 개 이천 원요. 그러니까 김말이 이거를 튀겨갖고 한층 더 튀겨갖고 이렇게 파시는 거야. 어, 처음 봐. 어, 맛살 어묵도 있다. 와, 난 저 좀 이따가 김말이 어묵 하나랑 맛살 어묵 하나 할게요.
이 개월 감사합니다.
와, 여기는 신선하다, 메뉴가.
너무 일찍 나오신 것 같아요, 시장은.
아, 저요. 제가 왜냐면 시청자 좀 찍어야 돼갖고.
아.
네. 와, 여러분들 크기 봐봐요. 와, 비 오는 날 크기 봐봐. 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그렇게 안 봐봐. 와, 겁나 부드럽다. 오오, 아이고, 왜 이럴까요? 왜, 왜, 왜 저러나. 잡채나 이런 거는 많이 있는데 김말이가 바삭한 거보다 이거 한 번 더 튀기니까 이거에 겁나 부드러워요. 죽인다.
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네, 게맛살. 와, 다 쫀득쫀득해. 와, 나 원래 시장을 너무 가다 보니까 이거 질렸거든. 와, 신선하네. 와,
멀리서 오셨어요?
저는 원래 경상도 사람인데 안산에서 왔어요.
어, 안산이요?
네. 네 시간 운전해갖고 진짜 개빡세요, 저도.
아, 요새 이- 지금 이 눈길에 운전하려면 힘든데.
뭐. 음. 사장님, 여기, 이거. 자, 하여튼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일로 딱 끝이네. 사장님, 많이 파세요, 어머님.
뭐, 뭐 찍으러 오셨다는?
아, 저희, 저희 돼지 내 고향이라고 시장 돌면서 시장 구경하면서 힐링하는 약간 프로그램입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어머님. 예. 진진자라, 진진자. 호떡 언제 여냐? 진진자라. 아, 노래가 신납니다, 사장님.
아, 아침을 즐겁게.
예, 즐겁게. 오, 와. 안녕하세요. 어묵은 이거 얼마예요?
어묵은 두 개 천 원, 두 개 천오백 원.
두 개 천 원요. 두 개 천 원. 음, 맛있다. 국물 좀 먹어야지. 와, 이거 맛있다. 오징어 들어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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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빡세게 먹다. 와.
아, 사장님, 이거 두 개 두 개씩 얼마예요?
이천오백 원이에요.
이천오백 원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많이 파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만 원으로 시장을 왔는데 구천 원으로 어마어마하게 배, 배 채웠습니다. 일단 한식 뷔페에서 밥 두 공기랑 조기부터 시작해서 어묵 저거 이천 원치, 또 이천 원치 먹고 딱 야물딱지게 먹었습니다.